올 시즌 가장 먼저 열렸던 어, 월드컵 대회입니다. 아, 리스본 리듬체조 월드컵. 자, 먼저 후프 연기 보시겠습니다.
네, 이 대회가 지금 월드컵으로서 처음 열린 대회거든요.
네.
지금 이때 손연재 선수 모습하고 이제 오늘 치러질 아시안게임 모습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후프를 공중으로 던지기도 하고 발에 걸어서 돌리기도 하고.
그렇죠. 통과하기도 하고 축으로 돌리기도 하죠.
네. 여러 가지 이제 난도가 지금 연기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후프는 굉장히 다양하게 움직여져야 되거든요.
네.
보시면은 통과하는 모습, 축으로 돌아가는 모습, 던지는 모습 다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손으로 받기도 하고 지금 몸통으로 끼워서 받기도 하고.
네, 지금 다리 돌리면서 후프를 돌리면서 회전을 하잖아요.
네.
이런 것도 점수가 되겠죠.
지금 방금 저 후프가 튕겨져 나간 건 이제 실수가 나온 장면이죠.
실수죠. 네.
약간의 실수는 선수가 당황하지 않고 앞으로 큰 실수가 나오지 않게 마음을 다져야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후프를 계속 발에 걸어서 돌리는데 이게 저 리드미컬하게 계속 이제 어, 점수가 이제 계산이 되면서 어,
그렇죠. 심판들은 좀 동작마다 점수를 내고 있죠.
네. 자, 여기서 이제 회전입니다.
네, 통 패턴을 삼 회전을 성공했습니다.
네. 턴의 숫자도 정해져서 어, 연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코치가 처음에 계획한 회전수가 있어요.
네.
회전 난도는 자기가 회전한 난도만 점수를 받기 때문에 성실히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겠죠.
네, 자, 마무리를 하는 모습인데, 어, 이 베로니카 코치의 모습은 이렇게 썩 밝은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네, 실수가 좀 있었어요.
네. 자, 느린 화면 보여주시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지금 축구를 이용해서 후프를 계속 움직이고 있죠. 지금 턴 점프 난도를 하면서 후프를 다리 아래로 바꿔잡고 다시 다리에 걸어서 회전을 시켰습니다.
네.
점프하면서 역시 후프를 통과했습니다.
자, 점수가 나오겠습니다. 자, 난이도